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자동면, 음, 이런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사용하고 있는 자동 용접면인데요. 이, 이건 저가 모델이에요. 제가 이거 한 삼만 원 정도 주고 샀는데, 제가 써보니까 아, 가성비가 아주 훌륭합니다. 벌써 이걸 쓴 지가 한 오 년 정도 됐고요. 아주 저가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 앞에, 요 자동면 앞에 이 보호 렌즈가 있는데, 이 보호 렌즈는 음, 아시다시피 좀 비싼 브랜드들, 뭐 카멜레온이나 서보레나 뭐 쓰리엠이나 이런 것들은 보호 렌즈를 인터넷으로 검색하시면은 쉽게 구매할 수가 있는데, 구입할 수가 있는데, 이런 저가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그 판매자에 전화해서 어, 보호 렌즈를 따로 구매를 하든지, 이렇게 저같, 저같이 이렇게 구매한 지 좀 오래되거나 아니면 음, 이런 저가 브랜드들 보호 렌즈는 구입하기가 좀 어려워요. 또 가격도 몇 장 안 하지, 안 하는데 가격도 의외로 비싸고, 제가 인터넷 검색해 보니까 어, 카멜레온이나 뭐 서보레나 뭐, 뭐 이런 것들은 요 바깥에 큰 보호 렌즈하고 요 안쪽에 작은 보호 렌즈 이렇게 세트로 뭐 열 개, 각각 열 개, 열 개 해가지고, 음, 앞에 거는 한 뭐 한 칠팔백 원, 또 비싸면 천 원, 요 안쪽에 거는 싸면은 사백 원, 어, 뭐 오백 원, 뭐 사오백 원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 용접면을 쓰면서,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용접일을 하다 보니까 하루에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 어, 용접을 하다 보니까 이런 자동면의 보호 렌즈가 기스가 많이 나요. 현장 상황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어, 아무래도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음, 기스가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요걸 이제 처음 샀을 때 이제 한 장씩, 안에 거 한 장, 바깥에 거 한 장 이렇게 해서 보호 렌즈를 주는데, 이걸 쓰고 나면은 다시 구매하려면은 이제 가격도 비싸고, 어, 좀 전화도 해야 되고 번거롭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저가 브랜드들, 굳이 이게 아니더라도 뭐 다른 저가 브랜드들 뭐 오만 원 이하 용접면, 어, 브랜드가 조금 없는 그런 용접면들은 이런 보호 렌즈를, 음, 구입하시려면은 불편하기도 하고 의외로 비싸더라고요. 몇 장 안 들어있는데 비싸기도 하고 해서, 어, 제가 이 보호 렌즈를 어떤 걸 쓰면 좋을까, 음, 대용으로, 그러니까, 어, 요런, 요거와 똑같은 효과를 내면서 용접하는데 지장이 없고, 어, 카트리지가, 요 안에 카트리지가 이 안에 카트리지가 어, 보호되는, 망가지지 않는 이런, 요런 거를 어떻게 한번 대용으로 음, 어떤 게 있을까, 대용품으로 어떤 게 있을까 제가 고민을 하고 뭐 여러 가지를 써봤는데 다 실패하고 어, 딱 한 가지를, 한 가지가 되더라고요. 제가 찾았어요. 지금 요 용접면에 이렇게 기스가 이렇게 났거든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기스가 나가지고 지금 이제 약한 기스인데 촬영을 위해서 제가 교체를 한번 해보려고 뺐어요. 이제 기스가 보이시나요? 아, 보이시죠? 그래서 요 커버, 요 보호 렌즈를 제가 지금 교체를 할 건데, 이 순정품도 있지만 오늘 촬영을 위해서 제가 바로 요것을 구매했어요. 이게 뭐냐면은 렉산이라고 하는 거예요. 렉산. 음, 두께가 이게 뭐 건축 마감재라든가 뭐 지붕재, 그 캐노피라던가 버스 정류장 그런 이제 지붕을 보시면은 이 색깔이 있고 이렇게 어, 렉산이라는 건데 이제 그런 데 많이 써요. 지붕재로. 그렇기 때문에 열에도 강하고, 요게 이름이 폴리카보네이트라고 하는데 인터넷으로 검색해 보시면은 렉산 음, 검색해 보시면은 두께별로 있고 색깔별로도 몇 가지가 있어요. 그 제가 지금 원래 이 꼽혀 있던 요거 같은 경우에는 두께가 일 티 정도 돼요. 그래서 저는 렉산 일 티를 구매했고요. 이거를 제가 이제 이 렉산을 벌써 사용한 지가 이 년이 넘었어요. 그러니까 절대로 이제 뭐 카트리지에 문제가 생긴다거나 뭐 이 카트리지에 문제가 생긴다거나 용접하는데 불편함이 있거나 뭐 용접열에 의해서 울거나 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안심하고 쓰셔도 됩니다. 물론 뭐 카멜레온이나 서브레나, 어, 그런 것들은 제가 이제 이, 이 보호 렌즈의 두께를 모르기 때문에, 어, 일단은 모르겠어요. 렉산은 일 티, 뭐 이 티, 삼 티 뭐 이런, 이런 순으로 나가는데 두께가 아마 카멜레온이나 서브레는 두께가 어떤지 몰라도, 어, 아마 일 티 아니면 이 티 그 안에서 해결될 것 같은데, 아마 그것들도 제가 써보진 않았지만 아마 똑같은 성능을 발휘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일단은 제가 써보지 않았기 때문에 추천드릴 수는 없지만 한번 사용해 보셔도 될 것 같긴 해요. 왜냐면은 이런 저가 브랜드긴 하지만 어쨌든 카트리지는 똑같거든요. 카트리지는 똑같고 어쨌든 렌즈를 보호한다는, 이 카트리지를 보호한다는 면에서는 똑같기 때문에 한번 사용해 보셔도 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제가 일단 저는 이 년 넘게 사용해 본 이것만 말씀드리면은 어쨌든 저가 브랜드의 어, 이런 카트리지, 카트리지를 보호할 수 있는 보호 렌즈를 어떤 걸 쓰냐 대용으로 저는 렉산을 한번 구매해서 지금까지 쓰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쓸 예정이에요. 가격은 제가 살 때는 조금 저렴했는데 지금은 이제 조금 오른 것 같긴 하더라고요. 일단 이거의 장점은 어떤 저가 브랜드가 되든 이 카트리지 크기가 있잖아요. 카트리지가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에 맞춰서 그냥 잘라서 사용하시면 돼요. 아주 간단하고 잘 이렇게 잘 구부려지기도 하기 때문에 지금 이 용접면도 약간의 라운드가 졌어요. 보시면은 약간의 라운드가 졌는데 전혀 무리 없이 사용이 가능하고 가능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이 렉산, 저는 일 티이기 때문에 일 티를 사용했, 사용했는데 일 티 또는 이 티를 사셔서 한번 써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마 이미 제가 이 년 넘게 쓰고 있기 때문에 성능은 제가 장담할 수 있어요. 지금 이게 렉산이고 제가 이 카트리지를 보호하는 이 보호 렌즈를 교체하기 위해서 지금 제가 잘라놨어요. 음, 어디 갔나? 어, 안 보이나 갑자기? 어, 갑자기 안 보이네. 어, 암튼 지금 이게 초록색으로 보이는데 지금 이 순정품도 초록색이잖아요. 요 보호 비닐이 있어요. 보호 비닐을 이렇게 벗겨내시고, 자, 이렇게 양쪽으로 보호 비닐이 있는데 보호 비닐을 벗겨내시면은 이렇게 투명한 렉산이 나옵니다. 네, 카트리지 크기에 맞게끔 재단을 하셔서 장착을 하시면 돼요. 자, 요렇게 잘라 가지고 여기다가 장착을 하시면 돼요. 보호 비닐을 벗겨주시고, 자, 다 벗겼고요. 요거를 그대로 장착하시면 됩니다.
자, 장착이 끝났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저기 검색을 해봤는데 어떻게 보호렌즈를 따로 구매하시든지 아니면 보호렌즈를 이제 구매하기 어려워서 뭐 컴파운드를 쓰시기도 하고 뭐 사포로 막 갈기도 하고 하시는 것 같은데, 어, 저는 이 렉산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아마 렉산 쓰시면은 전혀 문제가 안 되니까, 어, 자동면 보호렌즈 이런 저가형 용접면 사용하시는 분들, 음, 자동면 보호렌즈로 대용품으로 렉산을 구매하셔서, 어, 사용하시면 돼요. 인터넷 검색하시면은 렉산 두께 일 티, 이 티, 삼 티 뭐 이런 식으로 있고, 어, 내가 원하는 사이즈, 저는 삼백에 삼백을 요, 요 사이즈가 백에 한 구십 정도 되려나? 뭐 아무튼 저는 삼백에 삼백을 구매해서 이렇게 재단해서 차에다가 재단해 가지고 여러 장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필요할 때 그때그때 교체를 하고 쓰고 있습니다. 안쪽도 마찬가지예요. 어, 안쪽 보호 렌즈도 똑같이 요거를 같은 사이즈로 잘라서, 어, 장착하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제가 이 용접면 보호 렌즈, 이게 생각보다, 어, 사람들이 어디서 구매해야 되는지도 모르기도 하고, 예, 생각보다 이 기스가 잘 나기 때문에 보호 렌즈 기스 나는 것 때문에 교체를 하고 싶은데, 어, 제조사를 몰라서 또는 뭐 어디서 사야 되는지를 몰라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길래 제가 소개드려 봤어요. 제가 직접 지금까지 벌써 삼 년 가까이 렉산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어, 성능에 전혀 문제가 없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은 용접면 보호렌즈 대용품 렉산, 인터넷으로 렉산 또는 폴리카보네이트 라고 검색하시면은 바로, 어, 구매하실 수 있어요. 자기가 원하는 사이즈. 저는 삼백에 삼백을 했지만 오백에 오백도 가능하고 육백에 육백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원하시는 만큼 수량을 사셔서, 저처럼 용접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좀 크게 사셔서 여러 장 재단해 놓고 차에 가지고 다니시면서 그때그때 필요할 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